우리 성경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희망을 주시는 예수님이라는 말씀을 여러분과 나눌 것인데, 희망은 바로 예수님이다라는 말씀을 여러분과 나눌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희망일 것입니다. 이 희망은 저절로 생겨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희망차게 살고 싶지만 쉽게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만 되는 게 아니고 그 희망을 내가 갖고 싶다고 해서 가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희망을 잘 유지하고 또 희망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가장 하나님 앞에 귀한 일일까? 그래서 저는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희망이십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희망이십니다. 예수님은 복된 소식을 가지고 오신 분이거든요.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신 그 사건이 바로 우리에게 구원이라고 하는 희망을 주신 사건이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 모든 인류는 구원의 희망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 이 땅에서 죄값을 치르고 멸망받아야 마땅한 우리들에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희망을 갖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범죄한 마귀의 종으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 죄값을 대신하신 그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희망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희망인 겁니다. 우리는 얼마 안 있으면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데 우리가 그런 희망을 그 안에서 발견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에 죄인이 아니시지만 죄인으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하게, 그리고 예수님은 매도 맞으시고, 때로는 예수님은 가시관도 쓰시고, 예수님은 양발에 못도 박히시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예수님 안에서의 희망이 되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시지만, 허물도 없으신 예수님이시지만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이 땅 위에 죄인으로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씻어주시는 보혈의 피가 흘렸기 때문이고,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용서를 받는 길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우리에게 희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병든 자들이 예수님 안에서 그 희망 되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고침을 받는 은혜도 함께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우리에게 진정한 희망이고, 또 예수님 자신이 우리에게 희망이고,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구원받는 희망이 있고, 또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을 충만케 받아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희망이 있고, 우리가 주 안에서 치료를 받는 희망이 있고, 하나님 안에서 가난함이 부하여지는 희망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사건은 바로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사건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일에 불가능이 없는 하나님 자신이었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하나님 자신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그래서 어떤 능력도 많이 행하시고 선한 역사를 이루셨지만, 또 예수님은 죽음이 그를 이기지 못하는 죽음에 관계없는 예수님이셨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연히 이 땅에 그 권세를 행사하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죽는 일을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선택하신 후에 오늘 그 안에서 끝났으면 희망이 우리에게 없을 수 있는데, 예수님이 3일 만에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 하나가 뭐예요? 우리도 부활할 수 있는 소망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제가 이 땅을 살다가 누가 먼저 가든지 우리가 슬퍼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도 다시 부활할 날을 소망하기 때문에 그 소망이 있는 한은 우리는 슬퍼하지 않고 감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붙들고 예수님은 우리의 희망이시구나. 그리고 예수님이 이번에 성탄절 우리가 보내면서도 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심이 바로 나를 위하여 오셨고 희망을 주러 오셨구나. 그래서 성탄절을 통해서 뭘 발견해야 돼요? 희망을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그 믿음 안에 다시 거하는 귀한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그 희망을 품고 사는 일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이 희망을 얻었는데 희망을 품지 않고 희망이 없는 삶을 살면 무슨 우리에게 유익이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주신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품고 살아요. 품는다는 게 뭐예요? 여기에 가슴에 두고 살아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희망을 어떻게 품고 살 수 있을까? 여러 가지 많은 것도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것은 말씀이 우리 안에서 희망이 되어서 그 말씀을 품고 사는 게 오늘 희망을 품고 사는 것이라, 그렇게 저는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거예요. 로마서 15장 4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안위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 한번 따라하시죠. 소망을 가지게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록한 말씀을 통하여 교훈도 우리가 받게 되지만 그 안에서 인내를 통하여 성경의 안위로 인하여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음으로 소망이 여기에 계속 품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안에서 죽음에서 뭘 얻게 돼요? 소망을 얻게 돼요. 아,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부활의 역사가 있고 부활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나라가 우리의 나라가 되고 그 나라에 장차 가서 살 것을 뭘로 품는 거예요? 소망으로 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질병이 우리에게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뭘 얻을 수 있어요? 치료하는 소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보면 어둠에 속하여 있다 하더라도 말씀 속에서 뭘 얻을 수 있어요? 빛을 얻을 수가 있는. 누가 빛이에요? 예수님이 빛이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빛을 비추어 주심으로 어둠이 물러가고 악한 영들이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절망의 사건들이 성경을 통해 뭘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신앙생활은 모두 같이 해야 돼요. 말씀을 같이 읽고 듣고 묵상하고 그 말씀이 내 삶에서 희망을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음으로 희망을 얻고, 묵상함으로 희망을 얻고, 말씀을 읽음으로 희망을 얻는 귀한 역사들이 시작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기도하면서 희망을 품고 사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은 희망을 품을 수밖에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기도하지 않으면 희망을 품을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절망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우리 앞에 계속해 올 때마다 기도하지 않으면 희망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아무리 절망스러운 상황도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라고 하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잖아요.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그러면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찾으면, 하나님께 두드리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다 허락해 주신다는 거니까 이게 희망이잖아요. 아무리 힘든 문제를 만나도, 어려운 문제를 만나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도 뭐 하면요? 구하면, 찾으면, 두드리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는 말씀이잖아요. 또 말씀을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러니까 환난을 만났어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라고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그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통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죠. 이런 구절이 성경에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이런 말씀들을 여러 곳에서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뭘 주시고 있는 거예요? 희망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이 말씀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뭐 하지 않는 게 중요해, 뭐 하는 게 중요해요? 기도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이제 하나님 앞에 뭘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희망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신앙으로 여러분이 한 단계 올라서는 귀한 은혜가 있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요사이 이렇게 살아가면서 저도 어려움이 없겠어요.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제 앞에 있지만 제가 하루에도 수없이 길 가면서도 앉아 있으면서도 교회 올라와서도 교회 또 강대상에 앉아서도 제가 하는 기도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여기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제 상황을 누가 아시니까? 하나님이 아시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그 마음을 토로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힘이 드니까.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희망이 생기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니까 기도가 희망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그 기도를 여러분도 같이 하자 그 말. 그래서 여러분도 어떤 상황에서도 희망을 놓지 않는 그런 삶이 되어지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뭐기 때문에요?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와서 혼자 기도하는 것 같지만 그 위에 누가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계셔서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길을 가면서도 여러분 혼자 하는 말 같지만 그 음성을 누가 듣고 계세요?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순간 영적으로 하나님과 대화가 시작되는 것이고, 대화 속에 하나님하고 여러분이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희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말하면 자신 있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게 되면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생겨요. 그죠? 긍정적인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여러분 속에 뭐가 생겨요? 긍정적인 게 와요. 희망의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뭐가 생겨요? 희망이 생겨요. 참 신기하죠. 성공한 사람과 대화를 나누면 어떤 게 와요? 성공하는 역사들이 와요. 여러분, 하나님은 두말할 것도 없잖아요. 하나님과 대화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희망이 안 생기겠냐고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다 보면 하나님의 그 역사가 내 안에 능력으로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면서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능력을 통해 희망이 넘쳐남으로 여러분의 삶이 더 승리의 길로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는 희망을 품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일을 놓치지 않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품은 사람은 남을 해롭게 하지 않습니다. 누구 안에 희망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희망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해도 그 사람을 해롭게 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희망을 품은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걸 좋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그리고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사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이 예수님 안에서 희망을 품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다시 시작되는 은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여기다 희망을 품고 어떤 상황에도 부정적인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 믿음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디모데전서 6장 17절 이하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이 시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걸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을 누구에게 두라고요? 하나님께 두며. 그래서 여러분, 소망의 주님을 마음속에 모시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러분 살아가시고 그 소망을 품고 가는 가운데 남은 시간이 더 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희망을 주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희망을 자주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말한 것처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복음의 소망이 생겼다고 말씀하고 있고, 우리는 영생의 소망이 생겼다고 말씀하고 있고, 복스러운 소망이 생겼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복음의 소망이 뭐예요? 우리에게 기쁜 소식인데 예수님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신 소망이 우리 안에서 생겨졌다는 거잖아요. 그 소망이 영생으로 연결된 소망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 소망이 복스러운 소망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 소망을 여러분 가지고 있으면 이렇게 해야 돼요. 자주 생각해, 자주 생각해. 이 소망을 자주 생각해야 돼요. 한번 따라 하시죠. 자주 생각하고 계속 생각하고 끊임없이 생각해야 된다. 그리고 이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이걸 자주 말해야 돼요. 누구에게 말해야 될까요? 가족들에게 말하고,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말하고, 남편에게도 말하고, 아내에게도 말하고, 친구들에게도 말하고, 자꾸 말해야 돼요. 그 소망의 말을 통해서 이 소망의 역사가 열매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입술 꼭 다물고 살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에 대한 그 복스러운 소망, 그리고 예수님 안에 있는 복음의 소망, 예수님 안에 있는 영생의 소망을 자꾸 말해야 돼요. 그러니까 가족들 간에도요, 이 말을 자주 하는 게 좋은 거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여러분이 말씀을 나누고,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천국의 소망을 말씀을 나누고, 이 말씀들을 나누는 가운데 여러분 속에 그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다른 말 하다가 가족끼리 서로 싸우고 그러는 것보다는 이 말씀을 나누면서 그 소망이 우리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그런 가운데 신앙이 견고하게 세워지고 정말 자녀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까지 한 사람도 낙오자 되지 않고 갈 수 있는 그 열매를 거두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제부터 해야 될 말은 언제나 우리는 무슨 말을 해야 돼요? 복된 소망의 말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 제일 많이 해야 될 게 뭐예요? 복음적인 말, 영생의 말, 복된 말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욥기서 6장 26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가 말을 책망하려느냐, 소망이 끊어진 자의 말은 바람 같으니라. 그러니까 이 속에 소망이 끊어진 자의 말은 뭐 같다 그랬어요? 바람 같다. 그냥 지나가는 것과 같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여기 소망이 끊어진 자의 말은 어떤 말일까요? 절망적인 말이고 부정적인 말이고 소망이 없는 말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지 못하는 말들이 우리의 입에서 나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니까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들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은 불평보다, 시기하는 말보다, 비방의 말보다, 그리고 우리에게 절망의 말보다 어떤 말을요? 소망인 되시는 이 복음적인 말을 많이 해주고 영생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고 그리고 복된 말을 많이 하시는 귀한 은혜 가운데 남은 시간 하나님 앞에도 값진 열매를 거둘 수 있는 은혜가 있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희망의 말을 통해서는 이런 말도 있어요. 쓰레기 더미에서 장미꽃을 피게 한다. 저는 이 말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저기 그 강변로 옆에 보면 쓰레기 난지도가 있잖아요. 거기 요새 가보면 막 꽃도 만발하고 나무도 막 얼마나 잘 자라 있어요. 그래서 가끔은 그런 생각, 아, 저런 쓰레기 더미에서도 <laughs> 이렇게 좋은 나무들이 자라고 꽃도 피고 하는 걸 보면서 우리 마음에도 희망을 가지고 있으면 비록 우리의 형편이 우리가 생각할 때 참 힘들고 어려워도 그 속에서 뭐가 필 수 있어요? 꽃을 피우는 것 같은 그런 좋은 역사를 만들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희망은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찾아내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절대적인 절망에서도 절대적인 희망으로 바꿔놓는 게 희망을 가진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깨닫고 그 희망의 삶을 자꾸 말을 할 수 있는 복된 신앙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잘 보시면 제가 예를 들어 두 구절만 말씀드릴 것인데, 예수님 말씀하신 게 뭐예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건 희망의 말씀이에요?
부정적인 말씀이에요? 희망의 말씀. 힘든 사람한테 가서 이 말 해주면 되잖아요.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 말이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희망의 메시지예요. 우리가 잘 아는, 우리가 늘 입으로 금년 한 해 동안 한 게 뭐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게 희망의 말씀이에요? 부정적인 말씀이에요? 희망의 말씀. 나는 할 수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늘 말씀도 이런 희망의 메시지를 자꾸 입으로 말하면서 증거하면서 살아가면 그 능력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신앙으로 금년 안에도 잘 살아가시는 또 남은 시간도 되시기를 바라고 또 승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희망을 말할 때에 우리 가정과 교회는 밝아질 수밖에 없겠죠. 이런 희망을 말하게 될 때 우리 가정과 교회는 절망이 물러가게 될 것이고, 희망이 넘치는 가정과 교회가 될 것이고 사회가 될 것이고, 또 이런 행복한 우리의 미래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입을 좀 잘 열어서 오늘부터는 어떤 말을 하자고요? 희망의 말을 많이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예수님이 주신 희망은 우리의 삶에 커다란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희망을 가지면 행복한 삶을 이끌어가는 데 필요한 커다란 능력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5장 13절을 말씀을 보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소망의 하나님이세요. 그 소망의 하나님이 무엇 안에서요? 믿음 안에서 모든 기쁨과 평강을 너희에게 어떻게 하셔요? 충만하게, 충만하게는 뭐요? 넘치게 하사. 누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임하시면서 그 능력을 통해 여러분의 삶 전체가 소망으로 넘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오늘 본문이 주는 말씀이에요. 저는 믿음의 선조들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갔기 때문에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하나님 앞에 귀한 자로 쓰임받았던 걸 히브리서 11장에 소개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이 희망을 가지고 살면서 하나님께 복도 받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넘치도록 좋게 끼칠 수 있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남은 시간은 우리가 가진 이 희망으로 말미암아 남은 시간 하나님이 기뻐하는 미래의 삶이 우리에게 다시 시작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소망을 어떻게 하자 그랬어요? 예수님이 희망이심을 받아들이자. 예수님이 희망이심을 받아들이자. 우리에게 구원의 희망, 여러분 쭉 말씀드렸으니까 그 희망을 이번 성탄절과 함께 받아들이고, 그리고 소망을 어떻게 하고 희망을 가슴에 품고, 뭐와 함께, 뭘로 인하여? 말씀과 기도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앞에 희망을 가지고 어떻게 하고요? 전하고, 자꾸 희망적인 우리의 삶을 전하는 삶으로 살아가고, 그 결과로 우리는 하나님의 커다란 능력이 성령 안에서 소망에 넘치게 하는 길로 인도해 가시는 귀한 역사가 열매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은 우리의 뭐예요? 소망이시다. 이 말씀을 성탄절 가까웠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니까 믿음으로 또 마음에 담고 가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